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6월 27일 오전 10시 21분입니다. 시장이 소폭 하락하고 있습니다. 코스닥, 코스피 좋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코스닥 0.8%, 코스피 0.4% 하락하고 있습니다. 거래대금도 점점 줄어들고 있고 강했었던 코스닥 역시 전고점이 낮아지면서 전반적으로 좋지 않는 분위기로 계속하고 있습니다. 특히나 여름철에는 시기적으로 봤을 때 주가가 좋은 모습을 보여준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와이어블 어제 단일가에서 반응이 전혀 없었는데요. 공시는 어제 3시 38분 그리고 5월 31일 공시가 나왔는데 규모는 그렇게 큰 규모는 아닌데 오늘 반응을 보여주네요. 그래서 좀 매매를 하고, 그리고 기가레인 2등주로 치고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매매를 하고 지금 현재 상한가에 잠겼을 때 다시 상따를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. 주식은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. 자, 하나기술 지금 30분 거래정지가 나왔는데요. 1000억 이상 공급 계약 기사가 떴는데 정말 좀 시세를 줄지 모르겠습니다. 1724억 규모고요. 중대형주라서 주가가 좀 상승할지 아니면 급등했다가 계속 빠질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재미없는 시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. 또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